깡총깡총 토끼가 너무 귀엽죠? 오늘은 노리창고에서 토끼 만들기를 할 거예요. 준비물은 휴지심, A4 용지, 색종이, 눈알, 매직, 풀, 가위입니다. 휴지심에 풀칠을 해서 A4 용지에 붙여주세요. A4 용지가 없는 분들은 색종이로 하셔도 돼요. 휴지심 크기에 맞게 가위로 잘라주세요. 가위를 사용할 때는 조심하세요. 자르고 남은 종이로 토끼 귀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색종이를 작게 귀 모양으로 오려서 흰색 귀 부분 위에 붙여주세요. 색종이 색상은 원하는 색상으로 해도 됩니다. 토끼 귀 끝부분에 풀칠을 해서 휴지심 안쪽에 붙여주세요. 떨어지지 않게 꼭 붙여주세요. 토끼의 배 부분도 색종이로 잘라서 붙여주세요. 눈알을 붙여주세요. 코랑 입을 매직으로 그려주면 돼요. 원하시는 모양으로 토끼를 꾸며주면 됩니다. 짜잔, 토끼가 완성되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아래 더보기 탭을 확인하시면 쇼츠와 블로그로도 만드는 법을 보실 수 있어요. 구독하시면 더 재밌는 놀이 프로그램이 정기적으로 올라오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